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김보옥, 윤순자,
이화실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자식을 낳고 몇십 년을 살아온 부부라면 상대방에게 고마울 때가 많습니다. 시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줄 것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향한 나의 간절한 사랑입니다. 당신을 향한 이 사랑 하나로 나는 모든 것을 가진 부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는 아내에게 고마운 말을 전하기 위해서 한중방송을 찾아오신 한경룡 선생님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한경룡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와, 한 선생님 목소리가 성우 같네요. <laughs> 예, 자기 소개를 부탁해도 될까요?
예, 저는 중국 흑룡강성 목릉시 교원연수학교에서 근무하다가 퇴직한 한경용입니다.
예, 한 선생은 저와 연변대학 통신학부 동창생입니다.
예,
그랬군요. 네. 듣자니 한 선생님은 저희 한중방송 만들기 대화방 가족인 이천희 씨 남편 한용석 씨, 강미자 씨 남편 한명복 씨와 같은 청주 한씨라서 예, 동창으로 친하게 지내는, 지내는 사이라고 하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은 어떤 계기로 아내에게 감사의 편지를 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까?
예, 몇 달 전 한민족신문에서 이천희 여사님이 나의 동반자란 기사를 읽으면서 감동을 받아 피를 들고 싶은 충동이 생겼었는데 이제서야 피를 들게 되었습니다. 예, 이천희 여사님은 그래서 남편에 대한 존경심과 자랑을 말했어요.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나도 아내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을 글로 써서 사람들과 공유하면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군요. 예, 선생님은 참 멋진 남성이자 멋진 남편이에요.
예, 한 선생 정말 잘 생각했습니다.
예, 어른들이 말에 따르면 마누라 자랑하는 남자는 발불출이라고 했는데요.
<laughs> 네, 예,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졌습니다. 예, 마누라 자랑 잘하는 남편이 인기죠. 선생님, 아내 자랑이 궁금해지는데요.
예, 저희 아내는 이름부터 예뻐요. 봄꽃이란 뜻으로 이춘아라고 부릅니다.
네, 이름이 참 예쁘네요. 선생님, 아내 되시는 분 이름도 이쁘지만 그 마음씨도 착할 것 같은데요.
예, 고맙습니다. 어렸을 때 고향에서 앞뒷집에 살았어요. 저희 아내 이춘아 씨는 사촌 오빠가 저와 동, 초등학교 동창이고 친구여서 어린 시절부터 여동생처럼 말을 낮춘 사이였어요.
네, 아내 이춘아 씨 사촌 오빠가 선생님이 친구였으니, 예, 그 당시 이춘아 씨는 사랑스러운 여동생으로 다가왔겠네요.
네, 사회에 진출한 후 우리는 현에서 조직한 청년 기본 노선 공, 교육 공작조의 성원으로 각기 다른 향진에서 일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청춘 남녀가 같은 일을 하면서 사랑이 싹 트겠네요.
예, 네. 그 후 저는 교육 분야에서 일하게 되었고 이춘아 씨는 고향의 부녀 조직 청년단에서 활동하게 되었어요. 둘이는 사업상 자주 만나게 되었는데 서로 끌리는 데가 있었는가 봐요. 서로 호감을 가지고 있던 차에 처제를 통해서 연애 편지를 주고받고 연애를 하던 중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이십육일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네, 그랬군요. 두 분이 인연이 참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로부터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금슬이 좋은 부부로 살아왔겠네요.
네, 방송에서 밝히기 거북스러운 내용이지만 저는 일곱 살에 아버지를 여의고 박씨라는 새 아버지 집에서 생활했어요. 그 전에 어머니가 김씨 가문에 시집간 적이 있어서 우리 가정은 세 개의 성을 가진 동모이부의 복잡한 가정이었어요. 참 이런 사정을 알면서도 저를 선택해준 아내가 고맙기만 했죠. 예, 결혼 후 아내는 맏며느리로서의 의무를 모두 잔소리 없이 감당하면서 화목한 가정을 꾸리려고 노력을 아끼지 않았어요. 당시 저희 아, 아버지, 새아버지는 앞을 못 보는 봉사 같은 상황이고 성질이 남달랐어요.
네, 앞을 못 보는 봉사 같은 예, 시아버지, 예, 또 성질이 남다른 예, 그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군요.
예, 정말 남편을 믿고 따라네요.
네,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시교육국의 추천으로 저는 직장을 보류하고 아들 출생 칠 일 만에 그렇게 갈망했던 연변대학 연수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것도 십 년 동란 시기에 학습의 기회를 놓쳐서 몇 번이 대학 꿈을 놓치고 난 뒤 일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급여는 인민폐 사십이 원이었는데 아내는 저한테 사십 원을 생활비로 보내주고 나머지 이 원으로 생활이 어려워서 친정집에 얹혀 지냈어요.
네, 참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아들을 키우는 아내가 많이 힘들었겠어요. 그래도 남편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고 견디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당시 주된 연락이나 소통은 편지였는데 아내는 한 주에 한 번씩 꼭꼭 편지를 보내주었어요. 단 한 번도 힘들다던가 몸이 불편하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어요. 나는 공부에 지장을 끼칠까 염려해서 말이에요.
네, 이해심이 많은 훌륭한 아내를 두었습니다.
참말로 한 선생은 마누라 복이 있어요.
예, 어느 한 번 오일절 휴가 때 학교에서 조직한 장백산 유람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내 몸이 말이 아니었어요. 본래 허약한 몸인데다가 구양궤양으로 목구멍이 꽉 막혀 말을 할 수가 없었고 몸은 바람이 불면 날아갈 정도였어요. 동네 분들은 저희 어깨를 두드리며 이쟁이인데 왜 이제야 왔느냐고 나무랬어요. 저는 대학 공부를 포기하려고 작심했지만 아내는 이런 기회가 다시 없으니 꼭 대학 공부를 마쳐서 성공하라고 당부했어요. 나는 할 수 없이 저는 대학으로 발길을 돌렸어요.
네, 아픈 아내를 두고 대학으로 향하는 선생님 마음 또한 얼마나 아팠을까 그 이해가 가는군요.
예, 학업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 년 후 현성으로 사업을 옮기게 되었는데 또 빈손이었어요. 세 살 난 딸내를 등에 업고 여덟 살 나는 아들애의 손목을 잡고 남편을 따라 현성으로 왔지만 또 말이 아니었어요. 살림집이 없다 보니 셋방살이를 해야 했어요. 저희 하나 월급으로 네 식구가 살아야 할 형편이었어요. 저는 다행히 현 교육국의 도움으로 이 년 후 공가 아파트 한 채를 분양받았어요. 정말 집이 없던 집이 생긴 것이 날듯이 기뻤어요. 집 없어서 또 돌아다니던 고통 속에서 벗어났으니 말이에요.
예, 직장의 보살핌으로 집 문제를 해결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저희 여동생 한국 나들이 보증금으로 저희 집이 날아났습니다. 또 셋방살이 신세가 되었어요. 한국에 있는 여동생이 가끔씩 집값을 보냈지만 당시 고향에 계시는 어머니가 갑자기 뇌경색으로 쓰러지다 보니 집값은 전부 병원으로 보냈어요. 그래도 마누라는 원망이 말 한마디 없이 남편이 뜻을 따랐어요.
네, 가장 힘든 시기였겠네요. 아내분 정말 착하십니다.
예, 그 당시 저희 부부는 가족과 장모님과 네 명의 조카까지 십 년간 뒷바라지를 해주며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일곱 명이나 거느렸으니 대가족이네요.
선생님 아내 참 대단한 분이십니다.
예, 그간 장모님도 저 세상으로 가셨고 아이들도 모두 학업을 마치고 직장에 다니거나 시집장가를 갔어요. 가정 형편이 어려운 상황에서 마누라는 이자돈 팔만 원을 빌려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한국 땅을 밟게 되었어요. 예, 몇 년 후 이자돈도 모두 갚고 중국의 자그마한 집 한 채를 마련했어요.
네, 그랬군요. 아내께서 모국에서 오직 가정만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셨네요.
그러던 이천십사 년 오월 저희 남동생이 갑장스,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충격을 받은 저는 전에 혈변 현상이 한번 있었던지라 급히 병원을 찾아 대장 내시경을 했었는데 아 참 대장암이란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요, 예, 너무나, 예, 마음이 아픕니다. 예, 한국에는 아내분은 앞이 캄캄해졌겠어요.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남편을 생각하는 아내의 마음, 그때 찢어지는 듯 아팠을 것입니다.
네, 저는 서둘러서 입원 수속을 마친 후 마누라한테 이 소식을 알리고 속히 중국으로 돌아오라고 했어요. 마누라는 남편더러 다짜고짜로 한국으로 돌아오라는 것이었어요.
네, 이럴 때는 노래가 가장 좋죠. 예, 김용림 가수의 노래 사랑의 밧줄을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나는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을 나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나를 두고 떠난다니, 나를 두고 떠난다니, 정말 정말 믿을 수 없어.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방금 전에 남편과 마누라가 서로 자기가 있는 곳으로 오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됐나요?
예, 그리고 한국 기술이 높고 의료시설도 선진이고 서비스도 좋으니 입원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한국에 와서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아내가 저를 설득했습니다. 저는 당시 한국에 의료보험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수술과 치료 비용이 근심되었어요. 중국에선 의료보험으로 하면 걱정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그러는 아내가 고맙게만 생각되었어요.
네, 아내의 마음 이해합니다. 의술 방면에서 선진국인 한국에서 남편의 건강을 되찾으려는 아내의 마음이 감동입니다.
그렇지요. 돈을 따지면 중국에서 해야 하지만 아내는 거액일지라도 남편의 건강을 우선시했네요.
예, 이천십사 년 오월 십육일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아내는 서울에서 명성이 높은 대장 항문 전문병원을 찾아다니느라 매일 동분서주했습니다.
한국병원에서 재검진 결과 중국과 일치하다며 속히 수술할 것을 제의했어요.
예, 지체하지 말아야죠. 무조건 수술을 받아야죠.
예, 이튿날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날을 잡았어요. 마누라는 출근을 그만두고 나의 곁을 지켜주었어요. 그런데 수술 전 심장내과 영상검사에서 심장 변두리 두 개 혈관이 칠십오 퍼센트나 막혔기에 먼저 심장, 심장 수술부터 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마누라는 할 수 없이 부랴부랴 퇴원 수술을 마치고 서울에서 유명한 심장병원을 찾았어요. 예, 그때 서슴치 않고 삼천만 원이 의료비 예산과의 예산에 보자 사인을 했어요.
네, 결단성 있는 아내입니다.
예, 남편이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심장 수술을 하는 날 친구들이 병원을 찾아 위로해 주었어요. 나는 이렇게 예쁜 마누라를 곁에 두고 어디로 떠나겠냐고 농담을 했어요. 아내의 눈시울이 젖어들었어요. 심장 수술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교수님께서 심장 수술 후 복용하는 약이 대장 수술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이었어요. 담당 교수는 대장 수술부터 하라고 권유했어요. 우리는 다시 대장항문 전문병원을 찾아 대장 수술을 마쳤어요.
네, 그랬군요.
의료보험도 없이 비용이 너무 많아 부담이 크다면서 병원 측에서 받아야 할 백만 원이라는 전문의, 전문비도 면제해 주었고 형제들도 의료비용 부담을 덜어주려고 매 형제마다 오백만 원씩 도와주었어요. 입원 치료 동안 마누라는 한시도 나의 곁을 떠나지 않고 지켜주었어요.
아내의 지극한 정성이 선생님께서 병마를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용기와 희망을 주셨네요.
예, 그럼요.
예, 저는 꼭 병마를 이겨낼 결심과 신심으로 육 개월이 항암 치료를 이겨내고 음식 조절도 잘하고 매일 등산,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몸 관리를 꾸준히 해왔어요. 예, 지금까지 수술한 지 만 삼 년이 지났지만 아내가 옆에서 지켜주었기에 또 따뜻한 보살핌과 사랑을 아낌없이 주었기에 저는 몸에 지금까지 이상이 없이 잘 회복되고 있어요.
네, 선생님께서 한중 방송에 찾아오신 그 마음을 잘 알겠습니다.
한 선생이 그렇게 고마운 마음을 한중 방송에서 자랑하니 좀 속 편하지요?
예, 네. 저는 지금 모국에서 매일 운동하면서 고향이 친구도 만나 좋은 인연도 맺고 서울대 한경석 박사님을 만나 장치료에 효과적인 차가버섯 차도 몇 년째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아내는 힘들게 출근하면서도 주말마다 꼭 저희 건강 상태를 살펴보고 밑반찬도 정성들여 만들어주곤 합니다.
제가 거칠어, 거칠어진 아내의 손을 잡고 여보 고맙소 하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 아내는 저희 손을 더 따뜻하게 잡아주면서 당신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건강만 잘 지켜달라고 거듭 당부했어요. 예, 올해까지 결혼 삼십팔 년 차 복잡하고 가난한 가정에 시집와서 오직 남편과 자식을 위하여 십구 년 동안 한국에서 억척스럽게 일하고 있는 아내한테 미안하고 측은한 생각이 드는군요.
네, 아내는 자신의 사랑으로 남편을 지켰군요. 이제 행복한 일만 남았네요.
예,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한 선생님 가족에 언제나 봄꽃이 화사할 것입니다.
예, 올해는 마누라 회갑해입니다. 지금까지 결혼해서 값진 예물 하나 변변히 선물해 본 적이 없는 나, 나로서 한중방송에 나와 나의 마음의 선물을 드리고 싶네요. 여보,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 말씀은 천금으로도 살 수 없는 사랑의 말씀입니다.
네, 딸은 결혼하여 외손녀가 네 살이고 십이월이면 아들 결혼식까지 올리게 되었어요. 인젠 아내도 고된 일에서 벗어나 저와 함께 손잡고 산책도 하고 송군들을 돌보면서 편안한 후반생을 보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지껏 남편으로서의 못한 임무와 직책으로 보살펴주고 지켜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눈시울이 젖어듭니다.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니 아내 이춘아 씨를 만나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지네요. 서영철의 노래 당신이라는 이름으로 한경룡 이춘아 부부에게 선물합니다.
내 살아온 세월만큼 당신의 하얀 머리 늘어만 가고 내 받아온 사랑만큼 당신의 잔주름이 깊어지네. 우연이란 이름으로 만난 날부터 사랑이란 이름으로 맺은 날처럼 당신이란 이름으로 죽는 날까지 하늘 아래 오직 한 사람, 축복이란 이름으로 함께 하면서 당신, 당신, 당신 위해 살리라. 내 살아온 세월만큼 당신의 하얀 머리 늘어만 가고 내 받아온 사랑만큼 당신의 잔주름이 깊어지네. 우연이란 이름으로 만난 날부터 사랑이란 이름으로 맺은 날처럼 당신이란 이름으로 죽는 날까지 하늘 아래 오직 한 사람, 축복이란 이름으로 함께 하면서 당신, 당신, 당신 위해 살리라. 축복이란 이름으로 함께 하면서 당신, 당신, 당신 위해 살리라.
선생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안녕히
안녕히 계십시오.
계십시오.
계십시오.